네, 마지막 사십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본다면요. 아래 표를 이용하여 에이씨 과목별로, 아이고, 에이씨 과목별로 이천십사 년 사교육 참여 학생 일 인당 월평균 사교육비 가장 큰 학교급. 자, 그러니까 A 과목에서 어, 어, 가장 어, 월평균 사교육비가 높은 학교, B, B 과목, C 과목을 구하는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이 비율 자체는 이제 어, 초등학교 전체를 백으로 놨을 때 여기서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한다 이거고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자, 일단 그럼 결과적으로 일단 사교육 참여 학생 일 인당 월평균 사교육비 전체를 구해야겠죠. 예, 각 학교별로요. 자, 어, 이걸 바탕으로 해서 어, 자, 일단 본다면요. 네. 어, 그냥 쭉 어, 시간 신경 없이 정석적으로만 본다면요. 자, 일 인당 월평균 사교육비 나와 이천십사 년이죠. 나와 있고요. 연간 사교육비 여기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 학생 수 어, 구해야죠. 구할 수 있죠. 이 두 가지 있으니까 변수 하나만 있으니까 구할 수 있고요. 전체 학생 수를 구한 후에는요. 이 전체 학생 수를 구했고요. 그 다음에 사교육 참여율은 여기 나와 있고요. 그걸 바탕으로 또 사교육 참여 학생 수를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사교육 참여 학생 수를 구하면 다시 이 사교육 참여 학생 수가 일 위로 와서요. 월평균 사교육비 있고요. 연간 사교육비 있고 이제 월 사교육 참여 학생 수로 나눠준다면 어 이제 아이고 아이고 이게 있는 게 아니죠. 네. 사교육 참여 학생 수 있고 연간 사교육비가 있으니까 이걸 구한다면 이제 사교육 참여 학생 일 인당 월평균 사교육비를 구할 수 있겠죠. 네. 네. 이게 정석적인 단계가 맞고요. 네. 정상적인 어, 절차를 밟는다면요. 자, 좀 더 이렇게 한다면 이걸 시간 안에, 시간 안에 그냥 오 분 안에도 풀기 힘들 겁니다. 네. 자, 한번 식을 보면서 어떻게 빨리 풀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 사교육 참여 학생 일 인당 월평균 사교육비를 한번 쓴다면요. 어떻게 되나요? 여기 써보겠습니다. 그렇다면요. 어, 이것은 어, 이걸 바탕으로 본다면요. 참여 학생 수와 분의 어, 연간 사교육비 되겠죠. 곱하기 어, 십이 개월 될, 거, 될 거고요. 네. 그렇죠? 참여 학생 수분의 십이요. 근데 보니까요, 이 참여 학생 수에 넣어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여기 식을 본다면요. 자, 이 식을 변환한다면요. 참여 학생 수는요, 참여율 곱하기 전체 학생 수 분의 백 되겠네요. 네. 이거를 그대로 여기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되나요?
어떻게 되죠? 네, 보겠습니다. 음, 대입해 본다면요. 전체 학생 수 분의 연간 사교육비 나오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곱하기 십이 그대로 놔두고요. 자, 이 참여율과 백은 옆으로 따로 붙이겠습니다. 그러면 참여율은 분모에 들어가겠고요. 네, 백 되겠죠. 네. 어떻게 되나요? 눈에 띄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 그대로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이 이건인데 이게 여기 그대로 있네요. 그렇다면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자, 즉 어, 참여 학생 일 인당 사교육비는요, 어, 학생 일 인당 사교육비 곱하기 참여율 분의 백이 된다는 거죠. 즉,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를 본다면요, 참여 학생 일 인당 사교육비 얼마인가요? 이십삼 점 이고요. 학생 일 인당 사교육비는요, 아니, 아니죠, 아니죠. 참여 학생 일 인당 사교육비는 우리가 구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어, 학생 일 인당 사교육비가 이십삼 점 이고요. 자, 참여율 얼마인가요? 팔십일 점 일이죠. 팔십일 점 일분의 백 한다면요. 그렇다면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대략 구하면 이십구가 나오고요. 중학교는요, 마찬가지로 구하면요, 어, 음, 중학교는 마찬가지로 이십칠 곱하기 음, 대략 육십구 점 일분의 백이 돼서요. 대략 얼마가 나오나요? 칠 하면요, 칠, 삼, 이십일, 삼 점 구, 어, 삼, 이십일, 대략 삼십구 정도 나오네요. 고등학교는요, 이십삼 곱하기 사십구 점 오분의 백 하면요, 대략 사십육 나옵니다. 자, 한번 지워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초등학교가 이십구고요. 중학교가 삼십구, 고등학교는 사십육입니다. 자, A가, A 과목부터 본다면요. 일단 중학교, 고등학교는 어, 비율이 같은데 기본이 고등학교가 크니까 고등학교가 훨씬 더 크겠네요. 초등학교는요, 대략 사분의 일이니까 대략 한 칠 점 오 정도 되겠고요.
고등학교는요, 음, 육 점 구 정도 되겠네요. 어, 초등학교가 더 크네요. 어, 이 번, 사 번, 오 번 제끼고요. B 과목 본다면요. 마찬가지로 사, 똑같이 사십 퍼센트인데 어, 기본이 고등학교가 크니까 고등학교가 일단 중학교보다는 크겠고요. 그렇다면 고등학교는 대략 어, 십팔 점 사 정도 나오네요. 초등학교는요, 대략 어, 구 정도 나오네요. 따라서 고등학교가 더 크겠네요. 삼 번 정답 되겠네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문제는 결국 이 주어진 식을 활용할 수 있느냐에 달린 문제고요. 네. 네. 결과적으로 본다면요. 이렇게 구하니까 학생 수를 구할 필요가 없었죠. 네. 자, 정상적으로, 절차적으로, 어, 단계적으로 본다면요. 기본적으로 본다면요. 자, 월평균 사교육비 나와 있고요. 연간 사교육비 나와 있으니 전체 학생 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전체 학생 수가 있고 사교육 참여, 참여율이 있으니 사교육 참여 학생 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이 사교육 참여 학생 수가 분자로, 분모로 가고 연간 사교육비가 있으니까 그렇다면 이제 참여 학생 일 인당 월교, 월평균 사교육비를 구할 수 있죠. 이렇게 세 가지 단계를 거쳐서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 미리 우리가 구해야 될 게, 될 것이 뭔지 식을 구해놓고 어, 그 식에서 요거 어떻게 되나요? 어, 사교육 참여 학생 수가 참, 참여율 곱하기 전체 학생 수 분의 백이라는 걸 구한다면요. 이거를 여기에 대입해, 대입해 준다면요. 삼 번 좀 더 쉽게 구할 수 있었습니다. 문제 사십 번의 정답 삼 번이었습니다.